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하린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앱토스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앞전 11월 달과 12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엄청난 거래 대금과 쭉 폭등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목, 그 뒤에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좀처럼 타점을 잡기 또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1분봉 차트로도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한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제 텔레그램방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저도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과 같이 투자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제 거래 내역 다 까고 계좌 다 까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캡처한 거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이에요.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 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또 이렇게 따로 텔레그램방 링크 역시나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은 물론이고 여러분들 보기 쉽고 편하도록 실시간적으로 올라오는 정보들 그리고 현재 시황들 역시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매수 그리고 매도하시면서 평단가를 낮추며 좋은 흐름 만들어내실 우리 가족분들 딱 선착순 50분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제 개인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앞으로 흐름이 기대되는 코인들 제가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지정해서 확실한 타점 텔레그램방 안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진짜 역대급으로 엄청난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실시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 아닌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이거 절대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구독자 늘려서 저희 채널 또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니까 아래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꼭꼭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선착순 딱 50분에게만 답장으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실시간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빠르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앱토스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무려 2만원 가격 자리까지 엄청난 폭등 흐름을 보였던 코인이죠. 그러니 여전히 윗구간의 매수를 진행해 현재 보유 중이신 가족분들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TradingView 차트로 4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올해 특히 2월달과 3월달 들어서 무섭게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죠. 그 이유는 자, 올해 2월달 그리고 3월달 들어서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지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투심이 크게 악화가 되었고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지가 않았었죠. 그렇지만 그 이후에 관세 완화 소식은 물론이고 중간에 중동 전쟁이라는 악재 역시나 나와 주었지만 그 악재 역시 해소가 되면서 현재 계속해서 아주 좋은 움직임, 특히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까지 달성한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차트도 함께 보시면 앞전 관세라는 악재로 인해 쭉 하락세를 보인 뒤에 다시금 완화 이슈가 뜨자마자 완벽히 우상향 추세, 그 뒤에 현재 계속해서 아주 아주 좋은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금리 이슈는 물론이고 또 추가적으로 미국 셧다운에 대한 이슈 역시나 오히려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현재 안전자산으로 취급받고 있는 비트코인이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 역시나 계속해서 순환 펌핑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앱토스 종목 역시 시장이 올라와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최근 앞전 이 윗꼬리 혹은 더더 앞전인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현재 손실이 크신 우리 가족분들 지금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실 겁니다. 자, 지금 전체적인 시장은 여전히 지지를 잘 받아내고 있긴 하지만 우리 앱토스 종목 다른 코인들에 비해 변동성을 크게 보이며 유난히 또 타점을 잡기 어렵고 애매한 위치로서 있다 보니 제가 앱토스 종목 타점 대응 브리핑 실시간적으로 잡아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고 계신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저도 같이 매수를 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고 있긴 하지만 또 선행매매 때문에 전부 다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제 수익률 모자이크 처리해도 보이는 거 아시죠? 자, 지금 이렇게 제 계좌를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39% 넘는 수익 그리고 거의 20% 넘는 수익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계좌를 보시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거의 40% 가까운 수익 그리고 또 20% 가까운 수익 또한 보고 있는 상황인데 유독 얘만 수익이 아직 없는 상황이죠. 자, 제가 이걸 왜 보여주냐? 제가 매수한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으로 급등이 나올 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죠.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거기서 대장이 어떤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우선 저는 이번 10월 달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올 말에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아주 좋은 흐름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는 건데, 그런 종목을 제가 하나 발견을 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 얘 하나로, 이 종목 하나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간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무료로 엄청난 기회가 나올 종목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아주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힘들어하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야심차게 준비해서 가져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앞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줄 종목은 물론이고 또 추가적으로 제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이 포지션에 대해 실시간적으로도 안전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매일매일 좋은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자, 내일 더욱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